7월 15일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5장 19절부터 29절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을 지칭하는 걸까요? 축구를 잘하는 손흥민 같은 그런 사람을 좋아할까요? 세계적인 천재 물리학자인 아인슈타인 같은 그런 사람을 좋아할까요? 이순신 같은 천재적인 전쟁의 전략가를 좋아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성가곡을 작곡한 바흐 같은 그런 음악가를 좋아할까요? 아니면 부자를 원하실까요? 가난한 자를 원하실까요? 용기 있는 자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소극적이고 순응하는 듯한 연약함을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의 수많은 다양성을 좋아하시고 그 중에 하나님의 때에만 목적에 따라 원하는 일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그럼 좋아하는 사람과 원하는 사람은 다른 걸까요? 엄격히 말한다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 것은 주관성이 개재된 개념이고 원하는 것은 극히 객관적 목적을 가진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가령 아들 중에 막내 아들은 주는 것 없이도 좋아하는데 아버지의 원하는 것은 필요할 때마다 아버지의 원하는 초점에 잘 맞추는 큰아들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것과 원함의 개념이 혼재되어 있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의 공의에 맞는 것은 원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선 원칙에 우선한 기본이 되어 있는 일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각기의 재능에 따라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는 거죠. 사도 바울이 사용된 것과 베드로 사도가 사용된 것이 다른 겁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이들은 하나님을 공경하듯 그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공경하는 그 이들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21절과 23절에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이는 모든 사람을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영어로 보면 I want you because you trust me라고 하는, 나는 너를 원한다. 왜냐하면 네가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리고서는 주님 말씀하신 게 이런 거예요. 나는 나를 공경하는 자를 원하며 그러한 일을 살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을 공경하여 그 뜻에 맞추는 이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공경해서 그 뜻에 맞추는 이들은 그럼 어떤 이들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이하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말씀하시는데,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들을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약에 의해서 모든 죄인의 죄값을 치르고 속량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값없이 의롭다 계셔가지고 구원을 얻게 해서 천국에 넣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들은 바로 그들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그로 인해서 감사로 그 뜻대로 행하면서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영생의 길을 가는 그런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그들을 천국에 넣어서 영생으로 살리시는 겁니다. 좋아하는 것과는 좀 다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1절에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말씀합니다. 물론 그렇게 충실히 행하는 이들을 물론 좋아하시기도 하기는 하지요. 모든 사람 행위 온전하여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서 천국에 드는 게 아닙니다. 그럴 수는 없는 것이지요. 전도 7장 22절에도 20절에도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행위 온전해서 의로운 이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서 3장 10절 이하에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렇게 단정적으로 모든 인간의 의로운 이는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셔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의 기준에 맞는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영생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으면 그 믿음의 한계치가 어디까지인가 하는 겁니다. 그냥 입으로만 믿는다고 고백하면 되느냐, 아니면 귀신도 믿고 떠는 아는 정도의 믿음만으로도 되는 것이냐, 아니면 입으로만은 아니고 어떤 형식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원함의 기준에 충족되어야 하느냐, 그런 것이죠. 어떤 거냐 이 말이에요. 그에 합당한 맞춤이 바로 행함이라는 기준입니다. 믿는다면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믿는다면 믿음의 대상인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드려야 마땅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죄인으로서 짓게 되는 죄에 대해서는 죄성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주 뜻대로 살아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것도 이 행함의 범주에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살아가는 행동이 없이는 믿음은 증명될 수 없고, 그 같은 이율배반적인 믿음으로는 죽은 믿음이 돼서 영생 천국이 어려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에 돌이켜서 변화를 받아 날이 갈수록 주의 뜻에 합당한 삶으로 점점 근접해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